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도 고등수학상 고쟁이 수학 C단계 아니죠. 3단계 149번부터 152번까지 네 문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49번으로 갈게요. X에 대한 등식이 있는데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무슨 식? 항등식. 자, 항등식에서 <clears throat> 뭐를 구하래요? A5 더하기 A8, A10, A12, A14, A16, A18까지 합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보통 이런 문제는요. 요거 지난 시간에 했던 비슷한 유형이었어요. 그죠? 어떻게 했죠? x 대신에 1, 마이너스 1 뭐 대입해가지고 짝수 부분, 뭐 홀수 부분 이렇게 구하는 거 했었어요. 근데 얘는요. 자, 8, 10, 12, 16, 18 여기까지는 뭐 짝수라고 치는데 뜬금없이 A5가 나왔고요. 그죠? 그 다음 짝수도 2, 4, 6 없어요. 그죠? 자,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 일단은 여기에서 보면요. 여기 6제곱이거든요. 뭐 어떻게 손을 대기도 어려운 문제예요. 자, 그럴 때 보면 이 앞에 부분을 보세요. 6제곱의 앞에 부분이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의 전체 6제곱이에요. 자, 얘네들은 다 x를 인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x로 묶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죠. 이거의 전체 6제곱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x의 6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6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그러면요. 얘는요. 몇 차부터 몇 차까지 있죠? 상수항부터 시작해가지고요. X의 12차 항까지 있어요. 그죠? 근데 거기 x 6제곱을 곱한대요. 그러면 이 전체식은 x의 6제곱 항부터 어디까지? X의 18제곱 항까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냐? A0, A1, A2, A3, A4, A5까지. 얘는 상수항, 얘는 뭐예요? 1차 항의 계수, 2차 항의 계수, 3차 항의 계수, 4차 항의 계수, 5차 항의 계수 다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없잖아. 최저차항이 6차부터 시작인데 5차까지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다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식에서 A5는 0이에요. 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8부터 18까지 짝수차 부분의 합입니다. 자, 그럼 이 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지금 여기에서 지금 정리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요거 x의 6제곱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6제곱은 얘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a6제곱 항이 제일 최저라 그랬죠. 그러면 a6의 x6제곱, 그 다음 a7의 x의 7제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18에 a의 18, x의 18제곱 이렇게 풀어진다.
맞나요? 자, 그럼 여기에서 내가 뭐만 구하고 싶다고요? 짝수 부분이네요. 8, 10, 12, 그죠? 그럼 뭐 할까요? x 대신에 1, 마이너스 1 대입해서 뭔가 없앨 거 없애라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x 대신에 먼저 1을 대입해 볼게요. 자, 좌변, 양변에 같이 곱해야 돼요. 얘는 x의 6제곱 1 그대로고요. 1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는 a6 더하기 a7 더하기 a8 더하기 이런 식으로 다 더해서 a17, a18까지 이렇게 된다. 자, 그럼 마이너스 1을 곱하면요. 마이너스 1의 6제곱 어차피 1이고요. 여전히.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6제곱 이렇게 되네요. 어머, 얘 6제곱 갖다 버렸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짝수 부분은 양수 그대로, 홀수 부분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로 적으시면 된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양식을 어떻게 한다? 더하면 된다. 자, 근데 그러면 여기 위에 거 볼게요. 여기에는 이 부분은 뭐예요? 1 더하기 1 빼기 2 하면 얘 0이네요. 여기 0 돼요. 그죠? 아, 이거를 다른 색깔로 줄까? 여기 0 갖다 버려. 그 다음, 자, 여기는 1 빼기 1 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2의 6제곱 곱하기 1이니까 얘는 2의 6제곱 얼마입니까? 64인가요? 64는 자, 여기는요, 더하면 홀수차는 다 없어집니다. 부호가 반대라서. 그럼 어떻게 돼? 2, A6 더하기 A8 더하기 A10 더하기 A12 더하기 A14, A16, A18 이렇게 돼요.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 A6 더하기 A8 더하기 A10, 이거는 좀 적을까? 안 적어도 사실 크게 상관없는데요. 몇 개 안 돼서 그냥 적어볼게요. 얘는 나누기 하면 얼마? 32가 됩니다. 자, 근데 내가 구해야 될 것은 이게 다가 아니죠. 뭡니까? 10, 12, 14, 16, 18, 16, 18 여기까지. 어머, 어머, 잠깐만. 8도 어디가? <laughs> 미안해요. 8을 갖다 버렸네요. 8이 섭섭해야겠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해야 돼요. 자, 그럼 난 뭐 구해야 돼? A6만 구하시면 돼요. 자, A6은 여기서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요거 봅시다. 요 앞에 식이 x6제곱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제곱에 6제곱입니다. 요거 두 개의 곱이에요. 여기에서 6차항은 어떻게 나올까요? 요거랑 여기에 뭐? 여기에 상수항이랑 x6제곱 곱해야지 얘가 6제곱항이 나와요. 자, 그럼 상수항은 여기서 누굴까요? 바로 마이너스 2의 6제곱이겠죠. 여기에 x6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64x의 6제곱이니까 a6의 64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구하고 싶은데 빨간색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구해요? 32에서 a의 6제곱, a6만 빼면 돼요. 그럼 32 빼기 64니까 답은 마이너스 32. 답은 몇 번? 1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해되셨나요? 할 수 있겠어요? 잘 찾아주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50번입니다. 다항식 fx를 x-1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이고 다항식 fx를 x-1의 제곱 x-1로 각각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의 합이 2x 마이너스 6일 때 두 상수 ab에 대하여 a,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우리가 이제 나머지 정리 나눗셈의 검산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적으면 어떻게 돼요? Fx는 x-1의 세제곱에 목 모릅니다. qx를 곱하고요. 거기에다가 나머지 더해주면 마이너스니까 그냥 바로 적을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그게 바로 fx다. 요겁니다. 자, 거기에서 이제 구해야 될 건 뭡니까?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거랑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야. 얘는 구하기 쉬워요. x-1로 나눈 나머지. 자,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항상 뭐와 같더라? 이 1차식이 0이 되는 x값을 집어넣은 것 같다. F1과 같아요. 그럼 자, F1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끝납니다. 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 빼기 1은 0이니까 곱하면 다 없어지겠죠? 남는 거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b. 이게 바로 뭡니까? x-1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난 뭘 구해야 된다고요? x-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도 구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fx가 여기 위에 있는 이 식처럼 얘는 세제곱으로 나눈 거죠. x-1의 제곱에 뭐 q-x 더하기 뭐 나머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런 형태가 되려면 이 식을요. 원래식 요 식에서 자, 지금 여기에서 보면 이 앞에 부분은 x-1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x-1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세제곱이니까 제곱까지도 묶을 수 있어요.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돼? x-1의 제곱의 어떤 곱으로 만들어내시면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자, 이 부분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디로 적을까? <clears throat> 아, 여기다 그냥 바로 적어볼까요? x-1의 세제곱의 qx 하고요. 자, 이 부분을요. 이제 x-1의 제곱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싶거든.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로 묶고 x제곱 그 다음 x-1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를 해줬느냐? 여기 플러스 2x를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2x 해줘야 되고요. 여기 요거 분배한 마이너스 1 한 거니까 요거 분배한 마이너스 1 한 거죠. 그럼 플러스 1 해주시고 플러스 ax 플러스 b. 요거 정리하면 요 위의 식이랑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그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의 qx고요. 자, 요 부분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 a-2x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정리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나면 a-1의 제곱, a-1의 제곱이 눈에 들어와서요. x-1의 제곱으로 묶을 거예요. 그럼 이 항은요, 세제곱인데 제곱으로 묶었으니까 x-1 하나 남고 qx. 그 다음 여기는요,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빼기 1만 남네요. 그 다음 a-2x 플러스 b 플러스 1. 이제 끝났습니다. 어떻게 끝났냐? x-2의 제곱 곱하기 얘가 바로 몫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이 바로 뭐가 돼요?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자, 나눈 식이 2차죠. 2차로 나누면 나머지 1차로 나오는 거 맞네요. 그럼 다 됐네요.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죠? X-1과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의 합이다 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x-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아까 구한 a-2의 x 플러스 b 플러스 1이고요. x-1로 나눈 나머지는 방금 아까 전에 했던 뭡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b 이렇게 다 더한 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다 라고 됩니다. 자, 그러면 x는 어차피 여기밖에 없네요. 그럼 a-2의 x고요. 자, 요거 두 개를 더해버리면 남는 게 뭡니까? a 플러스 2b. 얘가 2x 마이너스 6이다. 자, 그럼 봅시다. x항, x-2랑 2랑 같아야 되니까 a가 4가 나오고요. 자, 여기다 4 집어넣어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0이 돼야 돼가지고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AB 두 개의 곱을 구하랬네요. 4 곱하기 마이너스 5 하니까 마이너스 20. 답은 2번이 답이 되네요. 되셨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 2차로 나눈 나머지, 뭐 3, 이런 문제가 나오면 x-2의 제곱으로 이걸 묶을 수 있도록 x-1의 제곱 곱하기 뭐 어떤 식, 그게 바로 몫이 되는 거고요. 더하기 얼마 되는 이 부분은 나머지가 되는 거다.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문제로
151번입니다. 두 다항식 x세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서로 같을 때 그 나머지를 rx라 하자. 두 상수 ab에 대하여 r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풀 것이냐. 일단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5는요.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지 모르니까 qx 잡고요. 나머지 rx 이렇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밑에 식도요. 두 번째 식도 적어 보시면 얘를 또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로 나누었을 때 몫도 모르니까 q-x 잡을게요. 그 다음 나머지가 서로 같댔으니까 얘가 rx면 얘도 rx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나눈 식, 이거 몇 차식이죠? 2차식으로 나누었네요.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식일까요? 1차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 1차식을 A, B 다 썼으니까 cx 플러스 d라 잡을게요. 그럼 여기도 cx 플러스 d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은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될 것 같나요? 지금 보시면요. 요런 나머지 정리 문제를 보시면요. QX는 내가 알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알 필요 없어요. 나 지금 RX 알아야 되거든요. 그죠? 그럼 QX는 알 필요 없으니까 QX 앞에 있는 요 곱하기 돼 있는 이 부분들이 0이 되도록 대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이 부분이 0이 되는 순간 Q랑 곱하면 0이 돼서 날아가 버리잖아. QX 구할 필요 없는데 QX 계속 살아있으면 그거 어려워요. 그죠? 문제 풀기 쉽지 않죠? 자, 그래서 X 대신에 A, X 대신에 B 이렇게 대입하면 될 것 같죠? 자, X 대신에 A를 대입해 볼게요. 자, 위의 식에 먼저 대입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는 자, 요 앞에 부분이 0이 돼서 날아가고 없습니다. 그러면 R 뭡니까? RX에다가 X 대신에 A를 집어넣은 값이 되니까 AC 플러스 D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밑에 식도요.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은 여기 또 집어넣으면 여기 0 돼서 없어지고 AC 플러스 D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AC 플러스 D, AC 플러스 D 똑같네요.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좌변 두 개가 같아야 된다. A 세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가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과 같다. 자, 이항 하시고요. 3A 제곱에 마이너스 9A 플러스 6이 0 이렇게 되네요. 3으로 나눠주시고 그 다음 인수분해 봅시다. 어떻게 돼요? 2, 1마마. 그래서 A는 1 또는 2가 됩니다. 마찬가지로고요. X에다가 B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식이 어차피 똑같을 거예요. 어떻게? 저기 나와 있는 대로 여기에다가 A 대신에 B가 다 들어가는 거죠. B 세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B5는 AB 플러스 D 맞나요? 아, AB래. 어머, 큰일 날 소리. CD. 아, BC. <laughs> 큰일 날 소리 계속하고 있네. 그죠? 그 다음 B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은 또 BC 플러스 D. 결국요, 요 식이랑 똑같이 될 거예요. 그래서 B는 또 뭐 나오겠어요? 1 또는 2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식에서 이 나눈 식 이게 바로 뭐야 되는 거야? x-1, x-2로 나눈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AB가 누가 1인지 2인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가 1이고 둘 중에 하나가 B예요. 그럼 A 플러스 B는 어떻게 돼요? 1 더하기 2인 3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R3을 구해야 돼요. 자, R3을 구한다. 그럼 R3을 구하려면 RX를 알아야 되는데 RX가 여기란 말이야. 그럼 C하고 D를 알아야 되겠네요. 이 CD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저 여기 요식 요 두 개. 요 두 개에다가 하나는 A에다가 1을 대입하고요. 하나는 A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이해되나요? 자, 그럼 먼저 A 대신에 1을 대입하면 1-4 플러스 5가 C 플러스 D가 되고요. 2를 대입하면요. 8 마이너스 12 플러스 10 마이너스 1은 2C 플러스 D 이렇게 되네요. 조금 더 정리해 볼까요? C 플러스 D는 여기는 계산하면 얼마니? 2네요. 그 다음 2C 플러스 D는요. 여기서 또 정리를 해볼까요? 마이너스 4에 6에다가 5가 되네요. 됐어요? 자, 이 두 식을 빼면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3, C가 3이 나오고요. 그럼 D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RX는 자, RX CX 플러스 D였죠? 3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우리가 구하는 R3은 3, 3은 9 빼기 1 해서 답이 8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넘어갑니다. 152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X에 대한 2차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일단 fx가 2차식이라는 거 나왔어요. 그럼 다항식을 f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gx다. 자, fx 아까 몇 차식이라고요? 2차식이라고 했죠? 자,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gx다. 그럼 gx는 몇 차식? 1차식 되겠네요. 그 다음 또 똑같은 다항식을 이번에는 gx로 나눴대요. 얘가 아까 몇 차식이라고요? 1차식. 그러면 나머지는 이거는 몇 차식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상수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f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가 상수항이 돼야 되니까 임의의 상수 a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 fx는 어떻게 되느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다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gx는 어떻게 구해요? 지금 요 가에 보시면 돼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a 바로 이 fx죠. 이걸로 나누었을 때에 나머지가 gx라 그랬거든요. 자, 그럼 나눠볼게요. 몇 번 들어가요? x번. 그럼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ax. 자, 그 다음 빼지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ax 플러스 2 되고요. 자, x제곱 x제곱 몇 번? 한 번 들어가겠네요. x제곱 2x 플러스 a. 또 빼면요. 얘는 어떻게 돼요? 2 마이너스 ax 플러스 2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 이게 바로 누굽니까? gx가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됐죠? 나머지가 gx다 라고 했으니까 얘가 gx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 이제 써먹어 볼게요. 자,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gx로 나누면 목 뭔지 모르니까 qx라 적을게요. 그 다음 나머지는요. 아까 fx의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데 얘가 상수항이라서 a로 잡는다 했죠. 이게 a 이렇게 돼요.
됐죠? 그 다음에 gx가 우리가 여기 구해놨잖아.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는 자, gx가 뭐냐? 2-ax 플러스 2-a 이게 gx고요. 여기에 qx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요. gx가 2-a, 2-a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들어오십니까? 그래서 얘를 2-a로 묶으면 뭔가 조금 쌈박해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 2-a로 묶어볼게요. 그럼 여기는 뭐 남아요? 여기는 x 남고요. 이쪽은요. 플러스하고 2-a로 묶으면 자기 자신으로 묶었으니까 1만 남겠네. 이게 바로 gx인 거예요. 얘를 qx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 누구 구해야 돼요? a 구해야 되지 qx 구할 필요 있다 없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qx 앞에가 요 부분이 0이 되는 x값을 집어넣어라. 딱 누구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계산이 될 것 같은 딱 느낌이 오죠. 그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4 플러스 2는 자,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전체 0이 되니까 여기 0으로 날아가죠? a 이렇게 되네요. 와, a 나옵니다. A 계산하니까 뭐예요? 0이네요. A가 0이 나오네요. A 0입니다. 그럼 이제 gx 구해봅시다. Gx는 어떻게 됩니까? A가 0이니까 요따 넣든 뭐 요따 넣든 아무 때나 넣어도 상관없는데 요따 넣어볼까요? 아까 gx가 요거라 했으니까 a 대신에 0 집어넣어보세요. 어떻게 돼요? 2x 플러스 1 한마디로 2x 플러스 2가 되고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g1은요. 여기에 1 집어넣은 2 플러스 2 답은 4. 몇 번? 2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렵죠. 그죠? 152번 같은 경우는요. 이 fx가 2차식이면 나눈 나머지 1차식, 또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상수항 이렇게 해버리니까 문제가 쉬워져 버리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했고 최대한 지금 빨리빨리 해가지고요. 이 중간고사 전까지 얘를 끝내버리고 싶은 마음에 지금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잘 되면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도, 이거 말고도 어려운 문제집 많잖아요. 그죠? 최대한 많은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고 시험을 치는 게 도움이 될 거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봅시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